밝은 부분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묘사가 들어가. 여기에서 이제 아예 이거 두 개 합쳐서 그냥 들어가도 되고, 그 대신 이제 선에 안 먹, 먹어버리지 이제.
네. 네.
이렇게 들어가도 되고, 뭐 좀 더 나는 더 색을 칠해준 다음에 레이어를 합치겠다 그러면 상관없죠. 이 정도면 합쳐도 될 것 같아. 음, 이제 좀 깔끔한 브러쉬 선택해가지고 들어가주고, 미간에서 한번 잡고. 아, 코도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. 이렇게 어려운 거. 그냥 코도 전체 이렇게 깔아 올린다. 그 다음에 뭉툭한 브러쉬 요거, 요걸로 밝은 부분 한번 찍어. 이렇게 칠해. 쭉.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경계를 좀 부드럽게, 경계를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. 그럼 코가 대충 완성된 거야.
예.
그 다음에 여기 이런 끝부분만 좀 더 따주면 돼. 자, 우리 그 얼굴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이지? 콧구멍 해주는데, 우리 콧구멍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거든, 이렇게.
네.
그거를 어느 정도 표현해 주려면 여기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거를 좀 표현을 해줘야 돼. 좀 어두운 걸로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
음.
자연스럽게 말려 들어가는 거지. 볼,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 비주. 코 옆에는 약간 이렇게 밝게 따주는 게 좋아.
그리고 입술을 그릴 때는 입술 색깔을 한 이 정도로.
음.
그리고 다시 브러쉬는 뭉툭한 거 가지고 그냥 이렇게 깔아줘. 모양은 나중에 내주면 돼. 다시 날카로운 거 브러쉬 선택하고 밝은 부분 색 따온 다음에 모양을 내줄 거야. 인중. 여기는 너무 막 확실하게 따주지 말고 약간 이렇게 날려. 너무 확실하게 따주면 꼭 뭔가 그 루즈 바른 것 같이 그래갖고 좀 유치하게 나오네.
음.
그 다음에 입술 들어가고 나, 나오고 들어가는 그림자. 또 여기는 부드럽게. 음. 그 다음에 이제 눈 쪽으로 가는데, 음, 눈썹을 칠할 때는 눈썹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진하기가 일정하면 꼭 뭐랄까 짱구 눈썹 같거든. 그래가지고 시작되는 지점은 좀 연하게 이렇게. 그리고 약간 진해지는 포인트가 여기 꺾이는 부분. 약간 진해졌다가 다시 풀어지는. 눈 칠해주고 눈에도 그림자가 지겠지?
네.
쌍꺼풀 한번 넣어줄까? 그리고 여자는 여기 속눈썹이 좀 어느 정도 풍성하게 있어야지 좀 이뻐 보인다고 하더라고. 예전에 내 속눈썹을 잘 안 그렸는데 어느 부분이 지적을 해주더라고. 속눈썹 좀 그리라고.
가운데 눈동자는 진하게. 그림자. 미간 부분 한 번만 조금만 더 하고. 여기, 여기 있잖아. 여기. 여기는 빛이 와서 그 맺히는 곳이거든. 딱 여기는 가끔 그, 그런 부위가 있어.
네.
여기, 여기 부위하고 여기 부위하고. 여기 부위는 이제 빛이 딱 들어와가지고 나갈 데가 없는 거야. 어디 그 이렇게 모아져 있어서 빛이 이렇게 나갈 수가 없는 거야. 그래갖고 빛이 꽂힌 다음에 그 빛이 고-, 그대로 꽂혀가지고 반사, 그 안에서만 이렇게 반사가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밝아 보여. 여기는 코 두, 둔덕, 여기 코 둔덕. 그리고 코가 이렇게 일자로 딱 따이지 않지? 여기 약간 이렇게 둔덕 있잖아? 그거.
네.
그래가지고 슬램덩크 같은 거 보면은 그거를 선으로 되게 간략하게 표현해주거든? 이렇게. 그래가지고 강백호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코 그려주고 그래요. 그게 이거야. 그리고 눈 바로 밑에 눈 두 덩, 그 여기 눈 여기 그 명암도 넣어줄 거야.
네.
이게 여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. 약간만 잡아줘. 너무 이 정도만 해주면 돼. 여자 얼굴은 여기에서 뭐 더 선명하게 따준다거나 그러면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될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에서 다른데, 다른 데는 좀 뭐랄까 세게 안 잡더라도 어느 정도 잡고 넘어가야 될 때가 하나 있어. 광대뼈 부분.
음.
여기 어둠으로 한번 짚고 집어줘야 돼요. 여기 약간 짚고 이렇게 쑥 풀어줘야 돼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건 정면이고 완전 정면이니까 어. 그 다음에 좀 이상한 부분은 이래서 컴퓨터가 제일 편한 거야. 이 인중 여기 옆부분 밝은, 밝겠지?
네.
이 정도만 해주면 돼. 여기에서 뭐 더 당연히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입술 같은 것도 여기도 돌아가는 거 표현 다 해줘야 되고, 일단은 여기에서는 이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. 포인트 같은 부분은 잡아주고 음, 더 해주자면 음, 눈도 원래 더 묘사해줘야 되고
네.
했는데 뭐 시간 관계상 그것까지는 어차피. 머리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따주면 돼. 끝. 일단 여기도 밑색을 먼저 깔아놓고 나중에 이제 빛이 오는 방향을 정해가지고 입체적으로. 음. 음. 그래서 좀만 더 해주자면 머리 부분에서도 밝은 부분 이 정도만 해주면 돼. 끝.
음.